어, 성평등 가족부를 어, 왜 반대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성평등이라는 의미가 젠더 평등이고, 어, 즉 성소수자를 포함하는 평등 혹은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에 대한 차별금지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반대하고 있고요. 정말 그런지 몇 가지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천십사 년도에 어, 국회에서 공청회가 열렸는데 여성발전기본법을 어, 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꿀 것인지 양성평등기본법으로 바꿀 것인지 어, 공청회가 열렸는데 그때 어, 진술인으로 나오신 분들이 성평등에는 동성애, 성적 지향, 제삼의 성이 있다고 해서 결국 여성발전기본법이 성평등 기본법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양성평등 기본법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천십육 년도에 어, 여성가족부에서 그 한국법제연구원에다가 부탁을 해서 외국의 성평등 관련 법을 조사해라. 그래서 거기서도 역시 아까 말씀드린 그 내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어, 국회 개헌특위에, 어, 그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원회에서 보고서를 냈을 때 그때도 역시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성평등에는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가 포함되고 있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모든 사실은 분명하고요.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이천십칠 년도에 국회에서 헌법을 바꾸려고 그랬어요. 삼십육 조에 있는 양성의 평등을 평등 또한 성평등으로 바꾸려고 할 때, 어, 수많은 국민들이 반대해서 결국 그 개헌을, 어, 무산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어, 여성가족부에서 양성평등 기본계획에 있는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꾸려고 했기 때문에 그때도 역시 우리가, 어, 반대를 했어 결국 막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교육과정에 있는 성평등을 전부 다 삭제를 시켰고요. 또 이천십사 년도에는 서울시의회에서 조례에 있는 성평등을 양성평등으로 바꿨습니다. 이러한, 어, 좋은 결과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 올해 성평등 가족부를 저희들이 수많은 기자회견, 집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를 바꿨어요. 구월 이십육일 날 국회를 통과하고 구월 삼십일 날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성평등 가족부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우리가 반대를 중단하지 않을 겁니다. 어, 우리는 끝까지 이걸 반대해야 되는데 첫 번째 이유는 뭐냐? 지금 현재 성평등 가족부 장관은 차별금지법을 적극 지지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 가만히 있으면 이분은 성평등이라는 이름으로 차별금지법과 똑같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만약에 가만히 있으면 그 다음 단계 동성결혼이나 차별금지법 제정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이 성평등 가족부 폐지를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어, 저희들이 어, 끝까지 목소리를 내면 어, 정치인들은 국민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선거가 있기 때문에, 특히 내년에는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반대 목소리를 내면 결국 국민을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마지막으로 어, 구호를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성평등 가족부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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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